광대가 사랑스러운 투톤 그라데이션 cheek 메이크업.
안녕하세요, 삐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을 준비해보았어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투톤 그라데이션 cheek 메이크업이에요. 이름 그대로 cheek에 그라데이션을 해주는 메이크업인데요. 이 방법은 뺨이 약간 물들듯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고 이 앞 광대 부분이 좀 더 빵빵해 보일 수 있는, 애교 있게 이렇게 맺히듯이 예쁘게 표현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뿅!
먼저 파운데이션을 얼굴에 적당량 찍어 발라주세요. 픽서 기능이 있는 미스트를 파운데이션 브러쉬 끝에 살짝 뿌린 다음 파운데이션을 펴발라주면 번들거림 없이 메이크업 고정력을 높일 수 있어요. 다음은 헤어 컬러에 맞는 eyebrow를 그려주세요. 이건 중국에 갔을 때 사온 헬로키티 brow인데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다음은 자연스러운 누드핑크 컬러를 이용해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주세요. 그리고 tone down된 무펄의 장밋빛 아이라인을 이용해 눈두덩이와 under 끝부분을 자연스럽게 smudging해주세요. 이거 컬러 진짜 예뻐요. 강추! 다음은 아이라이너를 이용해 눈꼬리를 살짝 내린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근데 이거 브러쉬가 짧아서 쓰면 쓸수록 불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핑크펄의 아이라이너를 이용해 눈 under 앞머리 부분에 자연스럽게 반짝임을 살려주세요. 컬링력이 짱짱인 마스카라를 이용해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올려주시고요.
언더 속눈썹은 얇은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저는 언더 속눈썹이 짧아서 일반 마스카라는 사용하기 어렵더라고요. 다음은 굉장히 밝은 색상의 하이라이터를 이용해 애플존에 넓게 펴발라 흰빛을 많이 돌도록 해주세요. 블러셔 컬러가 잘 살 수 있도록. 여기서부터 투톤 그라데이션 치크 포인트예요. 평소 제가 톤이 안 맞아 사용하기 어려웠던 연보라색 블러셔를 광대 위쪽을 중심으로 톡톡 두드려 발라주세요. 이제 광대 아래쪽을 중심으로 핑크 컬러의 블러셔를 톡톡 두드려 발라줄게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면 광대가 좀 더 탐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핑크색의 오일 틴트를 입술에 전체적으로 도포해주세요. 광대도 사랑스럽게 표현하려고 하니 입술도 물먹은 듯 빵빵하고 여리여리하게. 투톤 그라데이션 치크 메이크업 완성! 저는 볼에 홍조가 약간 있는 편인데요. 연보라색 블러셔를 사용하면 홍조를 잡아준다는 건 알지만 피부톤이랑 잘 맞지 않아서 사용하지 못했는데 이 방법을 사용하니까 홍조도 잡아주고 전혀 어색해 보이지가 않았어요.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은 기존에 본인이랑 잘 안 어울렸던 치크 컬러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치크가 본인에게 부담스러워서 잘 안 하게 되셨던 분들도 자연스럽게 활용하실 수 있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